일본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다른 나라에서는 100억 작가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에서 100억 작가가 나올 수 있을 그런 구조를 만들고 그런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게 의미하는 건 내가 잘나서 작가가 잘나서 그린 게 아니에요. 바로 문화적인 가치라는 거는 작가뿐만이 아니라 평론가들, 큐레이터라든지 미술 행정가분들, 그리고 관객들, 컬렉터분들, 이 모든 사회가 하나의 문화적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함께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거기에서 우리나라에서도 100억 작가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걸 하기 위해서 함께 할 작가들을 같이 모아서 함께 힘을 모아서 지금 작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100억 프로젝트.
되게 그 100억짜리 그림을 만들려면 일본이 100억짜리 그림을 나올 수밖에 없었던 배경은 걔네 인구가 최소한 3억은 이제 3억 가까이 되죠. 일본이. 중국은 어마어마하죠. 예, 그리고 우리의 어떤 그런 시장성하고 그들의 시장성하고 이제 그 체급이 다르고 또 세계 무대에서의 전략 자체가 다르고, 중국만 해도 중국 작가들은 중국 작가 작품만 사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랑 그 터전 자체가 다른 거죠.
음,
그 상황에서 만약에 우리 한국 작가, 우리나라 작가 100억짜리가 나온다? 그들보다 10배, 20배 정도 굉장히 밀도가 있어야 되고 전략적이어야 되고 굉장히 치밀해야겠죠.
음,
평론가, 기획자, 시장 관계자, 뭐 정책 관계자 다 포함한.
네. 음, 음,
그래서 가끔씩 이제 그 이충엽 작가님 작품 이제 얘기를 듣다 보면 너무 긍정적이고 그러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림의 일부처럼 약간 몽상적인 그런 뉘앙스도 풍긴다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그게 부정적인 건 아니에요.
네.
그렇게 되길 바래요.
음, 네.
근데 이게 현실적이냐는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자꾸 되묻게 되는 거죠.
음, 네, 뭐,
이게 가능하겠어요? 가능하겠어요? 막 이렇게.
물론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제가 작품 노트에도 이런 말을 썼었어요.
네.
인간은 꿈의 세계에서 내려온다. 그 자신을, 그 가능성을 믿는 것, 어떤 일이든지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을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네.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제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시장이, 한국이라는 것이 올바른 구조에서 모든 작가들과 기획자들과 평론가들 모든 정상적인 구조로 만들어져서 그런 좋은 작품들을 우리가 계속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한 그런 노력의 일환으로 상징적인 의미로 100억 프로젝트라고 그랬었는데,
네. 네, 네. 음,
네.
올바른 미술시장 구조를 만들어야
음,
모두가 원하는 거죠.
된다라는 하나의
네.
네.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빠, 제가 그런 얘기를 안 했으면 저 설명이 안 나왔다니까요.
네.
그럼.
우리나라 그 미술 산업의 발전을 원하는 마음은 다들 같으니까요. 뭐 1% 가능성이 있다 한들 뭐 저희가 다 전폭적으로 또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어느 작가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해도 공식적으로 저렇게 밝히는 작가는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감이 있으시고.
네, 그럼요. 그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나를 위한 게 아니라는 것. 한국 미술 시장뿐만 아니라 미술계에 대한 문제를 언급하고 있다는 것.
네.
네.
정말 뭐 온 국민이 참여해야 되는 그런 프로젝트가 <laughs> 아닌가 싶네요.
금목이라도 해야 되나?
네, 응원 일단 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작가님.
네, 응원은 해야죠.
멀리서 오셨는데 오늘 저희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어요?
예, <clears throat> 집밥 청국장을 먹다가 우연히 가끔 제가 아트앤톡을 봐요. 그 아티스트들이 나와서 하는 거 보는데 유럽에서 활동하는 그 최성필이 친구가 나왔을 때 정말 인터뷰 답답하게 한다 이런 거 느꼈는데 이충엽 씨가 좀 이렇게 그래도 좀 잘 맞게 인터뷰를 하는 것 같은데 뭐냐면 이 영상 찍기 전에 제가 카메라를 들기 시작한 이유가 이충엽 작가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작가는 자기가 그림을 그릴 때 누구에게 보여줘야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가, 누구를 기준으로 그림을 그리는가, 그려야 하는가, 이